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벼락대신 윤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오늘도 블라인드 점사 컨텐츠 준비해 보았고요.
네.
네, 느껴지시는 기운이나 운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사주 제공해 드릴게요.
네. 이건 조금 웃음이 나네요. 철딱서니가 없다 그래요. 철딱서니가 없다. 이뤄놓은 거는 많다. 근데 사람들이 보기에 이자는 도대체 어떻게 그 자리에 가 있는 거지? 어떻게 저 경지에 올랐을까? 신기하다. 무슨 도움을 받았을까? 누가 뒤에서 도와줄까? 이런 조금 칭찬인 듯 흉인 듯 저 친구는 참 잘해, 다 잘해, 다 잘하는데 혼자 이뤄낸 걸까? 이런 평을 조금 듣는다 그러고. 근데 이 사람 본인 한 명만 봤을 때는 심성이 곱고 다소 좀 어린아이 같은 면이 있다. 30 되신 건가요? 이분이 개구장이 같은 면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진지하지 못해 보일 수도 있고 말괄량이 같을 수도 있고 괴짜 같을 수도 있고, 근데 보여지는 건 꽤나 유쾌하고 재미가 있고 센스가 있는데 본인은 꽤나 진지해요. 남들이 보기에 그렇게 보이지 않을 뿐 꽤나 진지하다. 주변에 귀인이 있어서 인복이 있어서 뭔가 주변 사람들로부터 시너지를 받아서 좀 잘 흘러가는 편이고 일 같은 것도 크게 문제없이 잘 풀려나가는 편이다. 운이 좋은 편이다. 전체적으로. 근데 문제점은 이제 혼자서 뭔가를 하는 게 약해요. 그러다 보니 인복이 있어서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버릇하다 보니 혼자 무언가 결정하는 본인을 믿는 마음이 좀 다소 부족하다. 혼자서 추진하거나 결정하거나 하는 데는 조금 부담감이 있다. 본인 인생에 대해서. 그래서 이분은 귀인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되고 주변에서 본인에게 진심으로 어떻게 도움을 주시는지, 좋은 말을 해주는 건지, 도움이 되는 말을 하는 건지, 그 사람이 진실된 사람인지를 꿰뚫어 보아야 할 필요가 있는데 조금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약할 수도 있다. 처음엔 좀 덜컥 믿었다가 나중에는 조금 아닌가 할 때가 있어서 그래도 다행인 것은 아닐 땐 잘 끊어냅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뭔가 잘 흘러온 것도 있는 것 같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괴짜이면서 천재과에 해당해서 그리고 꽤나 쾌활한 편에 있기도 하고 조금 지나간 일에 대해서는 좀 쿨한 면도 있고, 그래서 과거에 뭔가 부족했던 부분은 금방 수정을 하기도 하고, 약간은 감수성이 있으면서도 약간 F도 있으면서 약간 T도 있으신 분이어서 본인을 좀 객관적으로 보고 고칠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꽤나 승승장구를 할 것 같다. 앞으로 살아가는데 걱정이 없다. 그래서 부동산이나 재물운도 나쁘지 않게 들어와 있는 분이신 것 같고, 근데 이미 지금도 어느 정도 모아두신 게 있겠지만 앞으로도 계속 관리를 잘 해서 도움이 크게 될 분이다. 근데 이 또한 부동산 문제에 있어서도 귀인의 조력이 매우 많이 필요하신 분이고, 스스로 결정하거나 스스로 조사하는 부분에서는 좀 많이 약하신 분이라 조금 믿음직한 관련 업자분들을 잘 알고 계셔서 투자나 추진을 좀 적극적으로 하시는 게 좋다. 이분은 문서운도 있고 금전운도 있기 때문에 하면은 잘 된다. 다만 혼자는 못한다. 누군가와 꼭 해야 하지 혼자서 결정하려고 괜히 설치지 말아라 하십니다. 그래서 어느 분이시죠? 이 천재이자 괴짜인 이분은 누구신가요?
아, 네. 이분 어떤 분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은 가수시고요.
어허, 네.
네. 임영웅 씨이세요.
아마 그렇구나. 그래서 이렇게 잘 된 사람이구나. 좀 유쾌하고 센스가 있고, 주변에서도 꽤나 좋아해주는 사람이 많고, 그렇구나. 와우! <laughs> 부럽네요.
젊으세요.
부럽다. 너무 많은 걸 이루셨네.
음,
그래, 이분 좀 특이하긴 하지.
네.
좀 독보적으로 성장을 많이 하신 분이고, 마음도 착하고, 맞아. 주변 조력자도 있고, 부동산 재물은 더할 나위 없이 좋고, 뭐든지 투자를 하시라 금전운이 좋다. 다 열려있다.
어, 지금 뭐 금전 쪽으로 운이 많이 열렸나 봐요.
그냥 타고나길 <laughs> 그렇게 태어나셨어요.
아,
그래서 그냥 쭉 난 정말 부러울 게 없네. 나 이제 너무 부럽다. 저는 너무 부럽습니다.
아, <laughs> 저도요.
<laughs> 아, 그랬구나.
응, 음,
그래, 사람 조심을 좀 하셔야 돼. 좀 착하다 보니까 누군가를 일단 믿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으신 것 같고, 설마 이제 본인이 타인을 속이지 않다 보니 저자가 나를 속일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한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것저것 많이 겪으셨을 테니 그 과정에서 조금 나름의 통계가 본인도 생기셔서 저 사람은 괜찮고 저 사람은 별로고 이렇게 구분하는 눈이 좀 생기셔서 이제는 그럴 일 없고, 근데 옆에서 또 그것조차 대신 판단을 해주시는 분이 계세요. 물론 소속사이겠지만 임영웅 씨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저자와 함께하면 좋을지 나쁠지 이런 거를 옆에서 알려주는 사람도 있다 그러고, 그냥 너무 좋다 가만히 있는데 하나의 연꽃에 임영웅 씨가 가만히 서 있으면 주변에서 벌인지 나비인지 다 날아와서 알려줘. 영웅아, 영웅아, 넌 이걸 해야 돼. 영웅아, 넌 저기 가서 뭘 해야 하고, 영웅아, 너한테는 이 옷이 너무 좋고, 영웅아, 너한테는 이 노래가 너무 좋아. <laughs> 가만히 있어도 서로 만들어주겠다고 난리가 났어. 주변에서 웅성웅성웅성웅성 하면서. 이분 근데 조금 노후에 건강 좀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임영웅 씨는 하반기에 2025년, 네, 올해 하반기에 사고수가 좀 있을 걸로 보여요. 고속도로에서 자동차 접촉 사고로 보이고, 차는 좀 어느 정도 파손이 될 것 같은데 사람들은 크게 다치지 않는 걸로 보이고 큰 사고는 아닌 걸로 보입니다만 그래도 사고수가 있는 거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조심하셔야 될 게 있으실까요?
사람 조심인데요. 돈을 쥐고 있는 분이 계세요. 아마 투자자이지 않을까 추측이 되는데 양손에 돈을 쥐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 조금 나쁜 마음으로 접근하는 분이 계셔서 좀 주변에서도 같이 검토를 충분히 하시고 진행을 무언가 일을 할 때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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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 나쁜 사람이 옆에 있어요. 그래서 올해 뭔가 나름 추진하고 계신 프로젝트가 꽤 많으시겠죠? 네, 그 과정에서 투자자를 검토하실 때 신중하게 하셔야 되겠다.
네, 네.
그렇게 보입니다.
임영웅 씨는 여자친구나 뭐 보이시는 여자분이 있으실까요?
네. 여자분이 한 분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좀 머리도 이렇게 길고 꽤 늘씬하신 분이 계신데, 근데 두 분이 서로가 서로에게 호감이 있는 관계 정도지 진전된 것 같지는 않고, 근데 아무래도 임영웅 씨 위치가 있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스러운 것도 있을 거예요.
오, 네, 네.
아마 연예인이 아니었으면 벌써 만나고도 남았을 것 같은데, 근데 서로가 서로를 탐하고 있다.
음,
매력적이라고 느끼고 있는 단계다. 그 정도로 보입니다.
어, 그럼 혹시 임영웅 씨 결혼 시기가 들어온다면 언제쯤이 좋으실까요?
마흔은 안 넘겼으면 좋겠어요.
어,
마흔은 안 넘겼으면 좋겠다. 마흔 전에 가지 않으면 마흔 지나서 좀 외로운 사주다. 그렇게 느껴집니다.
음, 그러면 임영웅 씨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벼락대신 윤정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